보기 전에는 좀 걱정을 하긴 했는데 보고 나니까 걱정이 그냥 싹 가셨어. <laughs> 내가 좀 예민해서 앞서 생각하는 경향이 있어요. 아가씨가 이해해요.
아, 앞서 무슨 생각을?
알잖아. <laughs> 젊은 남녀 일에 부모들이 의뢰하는 그, 그 생각.
아, 아, 아니에요. <laughs> 무슨 그런 말도 안 되는.
<laughs> 그치, 그치. 아우, 내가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했네. <laughs> 아니, 우리 성결이가 누굴 잡고 만지고 했다는 게 내가 너무 놀라워서 혹시나 했는데 당치도 않지. 아가씨랑은 그럴 일이 없을 것 같아서 너무 안심이 된다. <laughs>
아니, 근데 왜 그럴 일이 없다고 생각하세요? 아이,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죠. 혹시 알아요? <laughs>
이 꼬맹이 좀 보게. 이쁘다. 요즘 젊은 사람처럼 솔직하고 화끈하고 좋네. 우리 성결이랑 앞으로 더 열심히 일하세요.
아니, 잠깐만요. 아니, 왜 그럴 일이 없다고 생각하시냐고요. 대표님이 저 좋아하면 안 되는 거예요?
여기서 뭐 하시는 겁니까, 두 분?
어머, 성결아, 너 손이 손.
제 몸에 손대지 마세요. 어머니께서 저희 직원한테 무슨 볼일이 있는 건지 모르겠네요.
엄마도 이렇게 피하는 놈이 붙잡았던 여자애가 누군지 궁금했다. 왜? 별것도 아닌 여자인데 지 엄마는 안 되고 진짜. 지랄 같은 병이 아주. 지랄 같다는 게 그게 그 뜻이 아니고.
별것도 아니란 말 취소하시죠. 말씀 함부로 하지 마세요.
기분 나빴다면 미안해요. 악의는 없었어.
아, 아니요. 괜찮아요. 저 전혀 기분 안 나빴어요. 괜찮.
<laughs>
두 분 쓸데없는 일에 시간 낭비하지 마시고 각자 할 일 하시죠. 제가 봤을 때 두 분 만나야 될 이유가 하나도 없는 사람들인 것 같은데. 길오솔 씨, 회사 안 갑니까?
네. 가, 가야죠. 가야 되는데.
성결아! 하여튼 못돼 처먹었어. 내가 저런 것도 아들이라고 내가. 아가씨는 저런 사람 만나지 마. 좋은 남자 만나, 좋은 남자.
네.
그래야죠.